포기하지 마. 맞서 싸워. 음, 인정하는 겁니다. 하, 근데 진짜 몸 상태만 좋았으면, 감기만 아니었으면 진짜 최소한 데미갓은 유지했을 것 같은데 이 몸 안 좋을 때 돌렸다가 떨군 게 너무 좀 크다. 어제, 어제 저녁에만 돌린 것만 봐도 점수 계속 어? 탑쓰리 안에 계속 들어가지고 저거 하는데.
마음이 편안해져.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실비아는 못 잡지.
엄청 아팠겠다.
내일 패치?
역시 믿고 있었어.
패치 때문에 그렇게 저거 되나?
우리가 이긴 거지. 아, 어, 어지러워.
제발 위치, 제발 위치, 그치?
자동차 그려볼까?
Hi.
바꿔볼까?
찍으면 좋고 아님 말고라 지금. 와우, 딜보소. 와우, 딜보소. 되냐 이거? 어, 되나? 되네.
우와, 멋지다.
내가 죽는 동안 유스티아를 잡았구나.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조마조마하게 되네.
야, 너네 이렇게 박으면 우리가 이기는데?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색을 바꿔볼까?
아, 이거 두 팀이라 살짝 불안하긴 한데. 와우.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큰일 날 뻔.
이긴 거지? 우와, 멋지다. 미안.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아휴, 다행이야. 음, 엄청 아팠겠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녹슨 부분이 많네. 해볼까?
나이스. 이제 아이고, 근데 진짜 이터컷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근데 오히려 좋아. 이터컷이 많이 오르니까 오히려 욕심이 안 나더라. 이것은 혹시 감기 걸린 나를 배려해준 님분 뉴런의 그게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나는 하루에 한 번씩 님분 뉴런 본사 방향으로 절을 해야 하는 거지. 이것이 명예로운 죽음 아닐까?
있을까?
<laughs> 어 뭐야, 한 명이 아닌데?
우와, 멋지다. 어, 미안. 하려고 했는데.
저거 라스트긴 해.
갈매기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컷.
터미네이트. 빵. 색을 바꿔볼까? 조합은 어려운데. 가만히 있어줘. 조합은 어려운데. 될지도 몰라. 이번엔 다른 색을 바꿔볼까?
항상질 끝났냐? 끝났네.
빵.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템이 조금 구리긴 해.
어, 미안. 엄청 아팠겠다.
시아템이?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빵. 될지도 몰라. 조심해줘. 색을 바꿔볼까? 대체 우리가 이긴 거지. 할 거예요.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어서 와. 라고 말해.
나이스! 좋아요.
어, 머리가 핑핑핑.
어...
잠깐만. 될지도 몰라.
얘 뭐야? 근데 얘 혼자냐? 혼자는 아니네.
역시 믿고 있었어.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대체 이럴 수가. 진짜 시체야.
야, 이 자식들아! 선을 뒤지게 넘는구나! 너네 죽어.
으로 우리가 이긴 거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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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지금 이 모습을 이 색으로 하자. 거기나 여기나 긴장되는 건 똑같구나. 잠깐만. 색을 바꿔볼까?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굉장한 상황인데, 이거?
해볼까? 바꿔볼까? 엄청 아깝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우리가 이긴 거지.
<laughs> 터져 죽는구나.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나이스! <laughs> 나이스! 조 완료. 해드렸습니다, 구조.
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
가봉. 이제. <laughs> 맛있고. 캬. 순식간에 팔십이 층. 이거지. 나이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한 팀이 아닌가, 이게?
가만히 있어줘.
팀이구나.
색을 바꿔볼까? 대체. 대체. 두 개나 걸렸네. 이 색으로 하자.
우와.
우리가 이긴 거지.
따용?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있으려나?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이 색으로 하자.
응?
잠시 집중.
대체 우리가 이긴 거지.
아깝다, 궁 쓸걸.
역시 믿고 있었어. 해볼까? 이 색으로 하자.
어씨 깜짝이야. 어 까마귀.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어?
으, 엄청 아팠겠다.
얘네 죽었구나. 그래, 얘네 죽는 게 차라리 나.
이 색으로 하자. 가만히 있어줘.
나이스.
우와, 멋지다.
아주 좋았죠?
어, 미안. 그, 가만히 있어줘. 우와, 멋지다.
나이스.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나도 우리 좀 멋지지.
붙었다.
아, 다행이야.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작업 전에 도구 체크는 필수야.
어, 안 조졌나?
응. 어? 그거야? 노란색! 칠해볼까?
날아간다! 나이스! <laughs> 와, 나 이거 보였나 보네? 이런. 보였나봐.
좀 더 잘했다면.
까비. 이런. 그, 그렇군. 내가 못 본 거였군.
왠지
너무 달아올랐나?
왠지 개인 아틀리에가 있을 것 같아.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색으로 하자. 어디 해볼까? 우와, 멋지다.
어? 이게 안 맞았어?
물러나주세요. 대체.
잠깐만.
아씨! 피하려고 한 나의 큰 그림이 이게 안 피해지네.
놀랄지도 몰라. 대체 가자라. 색을 바꿔볼까? 움직이지 않아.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와우.
대체 불안한 마음을 기도로 달래볼까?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엄청 놀랄지도 몰라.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진짜 나 많은 걸 한 것 같은데 안 되나? 아, 나이스.
남은 팀은 단 하나.
해줬구나 우리 팀.
멋지다. 어, 미안. 응원하고 있을게.
쟤네가 제일 도태됐었는데 위클날먹 한 번 하더니 막금구까지 왔네.
대체 이 색으로 하자. 너무 슬퍼. 위험한 진짜
어, 야 이거 잡, 아이고.
네, 그림이 으, 엄청 아팠겠다.
까비.
잘했다니.
그냥 하지 말걸. 아, 내가 때리는 사이에 변신, 아, 풀렸구나. 변신 돼 있는 줄 알았네. 아쉽다. 나는 여기까진가 보.